마지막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아, 네.
네.
0204 님의 질문인데요.
음.
심리학과를 졸업하신 분들은 대체로 어떤 직업을 갖게 되시나요?
네.
또 심리학과 가면 대학원은 가야 전공 살리라는 게 사실인가요? 요거는 아까 답변 들은 것 같네요.
여기, 여기 나온 내용이게 또. 아.
생각보다 취업률이 좋아요. 정리를 해보자면 저희 과가 취업률이 40몇 퍼센트라고 알고 있어요.
네.
근데 대학원을 대부분 진학을 하니까 그거를 따지고 보면은 되게 높은 취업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심리학과면은 저희가 생각하기에도 심리학과로 일반 기업 들어가면 대부분 인사과가 가장 이제 좋다고 가장 희망하는 데가 인사과다라고 할 수 있죠.
어, 음. 음.
근데 또 막상 선배들 가는 거 보면은 진짜 뜬금없는 데도 많아요. 막 제약회사 가시는 분도 있고요.
제약회사.
네, 한샘 영업직 뭐 이런 거 가시는 분도 계시고 마케팅 쪽도 많이 가세요. 네, 가장 아마 탑2가 마케팅이랑 인사인 것 같아요.
음.
뭔가 또 연관은 돼 보여요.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네.
제약회사는 좀 어떻게 보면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임상 실험.
임상시험 당하러 가나요?
약, 약 먹고, 어, 부작용 있는지 없는지, 어,
아, 돈은 확실히 많이 벌겠네요. 네. 아. 네, 일단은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광고 심리도 하고요. 소비자 심리 쪽도 굉장히 많이 진학을 해요.
음, 아하,
그래서 아마 마케팅, 그리고 소비자 뭐 그쪽, 그리고 인사 이렇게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양한 쪽으로 가네요. 저는 단순히 그냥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좀 이렇게 상담해주는 그런 쪽으로만 갈 줄 알았는데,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학교에서 진로 상담해주는 선생님들 있잖아요. 그 선생님들도 심리학과 출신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 교직 이수해가지고
아, 혹시 그런 분들도 그런 전화해서 그 상담해주는 프로그램 국가에서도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군, 전 군인 때 막 그런 거 되게 많이 홍보했었거든요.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군인
뭐
자살 방지, 예.
때 좀 힘든 게 있으면 어, 전화해라.
화장실에 붙어 있어요.
그리고 그런 분들도 다 심리학과.
천사 막 이런 거.
어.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 자격증이 있어요. 상담 심리 자격증.
아,
2급이 있는데 2급부터가 그게 가능할 거예요, 아마도.
아,
네, 근데 무조건 이제 웬만한 1급들은 다 대학원을 요구를 하고 있기는 해요.
음, 아무나 또 그렇게 또 이렇게 할 수는 없겠군요.
이것도 필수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어느 정도 교육을 받아야지 말실수 한마디에서 사람 죽일 수도 있는 거니까.
말이란 게 참. 네.
말.
음.
오늘 말이 많아요.
네.
음.
말, 말, 음, 타는 말, 말.
이 뭔 개소리야!
저 그리고 질문이 하나가 더 추가됐다고 들었는데.
아, 맞습니다.
네. 우리 영일 씨가
네.
네.
7만 3천 개 중에 또 하나를 또 더 가져오셨어요.
네. 약간 근데 좀 낙하산으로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낙하산이어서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예, 예. 아까 뭐 기억하신다고
아, 좀,
음, 아, 맞아요.
하셨, 네네네.
이제 아이디는 이제 공개되기 원치 않으셨어요.
음, 네.
그래서 현재 경영학과를 재학 중인 한 학생분이셨는데 자기가 이제 어떤 IT 뭐 조직 이쪽에 관심이 생겨서 심리학으로 다시 한번
아, 네.
음, 음.
반수해서 학교를 가고 싶다. 근데 이제 주변에서는 사실상 다 말린대요. 요분 옮겨야 됩니까?
그,
이게,
잠- 잠시만요.
제가 좀 더 알아듣기 쉽게 미리 카톡으로 보내드렸어요.
그, 네.
어, 영일 씨가 너무 압축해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저희 이게 <laughs> 원래 보내주신 질문이 거의 뭐 한 200줄 정도 되는데, 지금 너무 갑자기, 네, 바로 이렇게 줄였기 때문에 좀
네. A to G에서 AG로. 네.
제가 그러면은 대충 다시 질문을 얘기를 해보자면,
보시고, 네.
네네. 좋네요.
이제 경영학과를 다니다가 심리학으로 옮기고 싶다. 그리고 하고 싶은 거는 IT 서비스 기획 이쪽이고요.
기회.
그리고 지금 지원하신 대학교는 임상보다는 산업심리랑 인지심리 중심의 커리큘럼인 대학이래요. 솔직하게 여기에 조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영학과를 다니면서 심리학은 교양 수준으로 배우는 게 나을까요?
음.
라는 질문이었네요.
아, 굉장히 구체적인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네. 근데 진짜 딱 보고 아, 너무 좋은 질문인 것 같은 게 저는 사실 심리학 추천해요.
음,
왜냐면 복전으로 심리학을 하던지 부전공으로 하던지 전공 주전공으로 하던지 심리학 지금 하고 싶어 하시는 게 아마 조직 심리랑 산업 심리에 되게 관련이 깊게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마 심리학 복전하시면서 융합 전공이나 이런 걸로 해서 IT 쪽도 건드려 주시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본인도 지금 경영 다니다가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신 거잖아요. 근데 경영이랑 산업심리, 조직심리랑 되게 비슷할 것 같은데 달라요. 그래서 저희 과 친구들도 이쪽으로 가고 싶어 하면 경영 복전이랑 경제 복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음,
경제.
근데 저는 왜 심리학 말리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다들 그냥 심리하면 임상심리 생각해서 말리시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이쪽으로 하고 싶으신 거면 뭐 다른 학교 가서도 심리학 복전을 꼭 하시던지 부전공으로라도 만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어, 간만에 어, 드디어 우리 예림 씨께서 황금알을 낳으셨습니다.
아, 항상 매번 끝자락 가야 게스트분들이 아, 금싸라기 같은 정보를 뿌리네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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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신 못 차리다가 막판 돼서 이제 정신을 차리시고 어, 저희가 이렇게 음, 고등학생 질문을 다 드려봤는데 어떠세요?
어, 그쵸.
고등학생 질문들을 좀 받아보시니까.
제가 고등학생이었고 또 심리학과에 진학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었다면 이 질문들과 답변을 보았으면 되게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제 동기들 중에 진, 아직도 너무 1학년 때 힘들었어서 감 못 잡고 되게 방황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심리학과에 지원을 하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한번 오늘 제가 했던 답변들이랑 이제 전공 이쪽도 좀 더 알아보시고 지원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본인 때는 그런 게 좀 없어서 답답했었다. 그래서
그쵸. 그리고 이제 아깝잖아요. 좋은 내신 가지고 심리학 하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이 오는 과인데.
근데 좀 다 다를 수 있어.
얼마나 좋나요?
아, 내신이요.
네.
제가 아니니까 자랑할 수 있는데 저희 과에 전교 1등이 되게 많습니다. 전교 1등 출신도 되게 많고 대통령상 탄 친구들도 있고요. 그리고 수능도 111.
와, 이 만만한 과가 아니네요.
네. 그래서 막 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그 좋은 내신, 그 좋은 수능 성적 가지고 더 좋은 학교 갈 수 있는데 굳이 온 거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알아보고, 어, 그래서 오늘 답변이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쵸.
어, 또 답변을 잘한 것 같다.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신 거죠?
질문이 좋았다.
아, 질문이 좋았다.
음, 질문이 좋았다.
여기 공을 넘기네요. 네. 네.
어, 영희 씨?
네네.
네, 대본 좀 보시고요. 네.
아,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아, 이제 많은 인상 깊었던 질문들이 있는데, 이제 가볍게 질문을 주- 드리자면은, 이제 탐구형, 뭐 인재 전형으로 해서 면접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이 제법 많이 문의를 주셨어요.
네. 네. 아, 네.
이 친구들한테 별도의 뭔가 좀 팁을 좀 줄 수 있을까요?
당당하게 들어가시고 교수님들 생각보다 무섭지 않습니다.
음,
그냥 생글생글 예의 바르게 웃으면 교수님들도 딱딱한 척을 하시겠지만 그렇게 딱딱하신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쫄지 마시고 면접에서 내가 지금 뭘 알고 있는지보다는 내가 뭘 알고 싶은지를 어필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한대요.
음,
제 동기들이. 네, 그래서 그것도 염두에 두시고 면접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
음. 지식 공부보다는 내가 이 학과에서 무엇을 할지, 나의 가치관은 어떤 거에 중점을 둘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정말 우리 예림 씨께서 고등학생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답변을 해주셨어요.
네, 알차네요.
네, 심리학과에서 저희도 많이 안, 안 것 같아요, 지금.
음, 음, 저는, 음, 음.
뭐,
뭐, 뭐, 무슨 말씀을 하고 싶은 거세요, 영희 씨?
아니, 원래 좀 공부하고 싶었던 분야였는데 무슨 수학, 생물 얘기 나오니까 정이 좀 떨어지는 네.
네. 음.
좀 제가 접근하기 어려운 분야인 걸로
네. 심리는 과학이다.
식합니다. 야스오는 과학이다.
야스오도 과학이다.
네. 야스오충, 마이충 티모티.
오늘은 제가 카메라를 잡을 걸 그랬어요.
충항대.
네. 아, 그렇다면 어, 우리 사랑 소예림 씨의 꿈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 꿈은 라이엇 게임즈의 아나운서였습니다. 제가 또 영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보는 그 라이엇 게임즈의 대표 인터뷰어가 되고 싶었는데요.
음.
안타깝게도 올해는 떨어졌네요. 되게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그래서 아마 그 꿈을 언젠가는 이룰 수 있도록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가 곧 될 겁니다. 그래서 네, 열심히 해서 이제 라이엇 게임즈 아나운서로 나중에 다시 여러분들을 뵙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소예림 씨니까 소도서관 뭐 이런 거 어떻습니까?
죄송합니다. 그건 못 받아주시겠네요. <laughs> 네.
진행이나 하시죠.
아 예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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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림이 벤티바바
네. 네. 아, 그, 급해 봐봐. 오, 오, 괜찮은데?
그래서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닉네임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시는 많은 고등학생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심리학 너무 재밌어요.
음,
보- 할 때마다 진짜 재밌는데 점수 보면 이제 또 슬퍼져서 이 길은 내 길이 아니다 할 때도 있긴 하지만 뭐라는 거지? 네, 후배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갑자기 어, 마무리를 하셨어요. 어, 네, 저희가 되게 아직 남았는데
저희가 해야 되는데. 음.
아, 아직 남으세요? 아, 그냥 제가 감사하다고요.
어, 갑자기 마무리를 해주셔서 어, 그러면 어, 고등학생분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남기셨으니까 이번에는 저희 캠퍼스 구독자 여러분들께 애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음, 네, 앞으로 캠프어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 트위치 <laughs> 예리미그패봐바입니다. 네, 앞으로 저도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려요. 라이엇 화이팅!
트위치 방송 오늘 홍보 많이 하셨고요. 네. 여러분들 우리 예림 씨 방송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희 씨 어, 유난히 밝고 어, 신난 모습이었어요.
네네. 음. 네.
오늘 소감 어떠셨는지요?
취미 생활이 통하시는 분을 만나서 재밌었고 아마 이 고등학생분들도 공부 열심히 하지만 머리 식힐 때 게임 많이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이 공감하는 부분도 있었을 거고 그 밖에도 이제 심리학과에 대해서 저도 좀 배우게 되는 알게 되는 좋은 기회였고요.
네. 음. 음.
좋네요. 좋아요. 뭐 약간 영어 이름에는 뭐 예림 what the fuck 뭐 이런 거 네.
네, 정말 쉽지 않네요.
아, 네. 아, 저는 오늘 아, 쉽지 않은 두 분과 어떻게든 끌고 가느라 정말 힘들었고요. 어, 심리학과에 대해서 그래도 우리 예림 씨께서 너무나도 지극정성으로 답해 주셔서 어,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심리학을 정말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네, 느껴집니다, 그게. 아, 근데 우리 예림 씨도 아, 개인적인 꿈을 꼭 이루셔서 다음번에 오실 때는 어, 좀 더 환한 얼굴 그리고 좀 더 깨끗한 정신으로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캠프어스 팀은 아, 우리 고등학생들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들 언제든지 받고 있습니다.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또 촬영 때 어, 반영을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학생이 묻고
대학생이 답하는.
우리들의 대학교.
캠프어스였습니다.
와. Please subscribe and hit like if you have if you guys enjoyed this video and guys I'll be on Twitch and please so please wait for me and yeah bye.
예림 급해봐봐.
예림이 급해봐봐.
트위치, 트위치 얘기가 나왔어.